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일진머티리얼즈입니다. 일진머티리얼즈. 예, 이날 이후로 읽어드렸는데요. 여기 하나하나 지지선을 지금 깨고 내려가면서 36,650원 지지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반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일봉 차트 들어가서 이제 다시 한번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일봉 차트 보시면 이제 추세선을 맨 밑에 추세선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 추세선을 그렸을 때 이 정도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 지금 요 작은 추세선, 하락 추세선을 한 번 더 돌파를 시도하지 않을까라고 지금 예측을 하겠습니다. 여기를 한 번 더 넘어도 4만원 정도 가면 한번 밀려줘야 돼요. 밀렸다 다시 올라가는 형태로 될 것 같습니다. 30분봉 차트 보시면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30분봉 차트를 보시면 일단 단기적으로 상승 목표치 38,000원 드리고요. 38,000원. 요 추세대 근데 여기 드리고요. 일단 지지가 38,000원이에요. 저항이 38,000원이에요. 근데 38,000원이 작은 목표치라 여기를 이제 갈 수 있을지, 간 다음에 어떻게 눌릴지 이제 확인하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38,550원이 있고요. 39,300원, 40,000원, 40,750원의 저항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항 라인이죠. 그리고 이제 하락으로 봤을 때는 하락 목표치는 35,250원이고요. 지지 라인은 37,550원. 현재 이제 저점이겠죠. 바로 저점. 37,100원, 36,700원, 35,900원, 34,600원 이렇게 지지 라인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라인이 어디냐면 38,000원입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38,000원을 돌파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야 돼요. 그리고 이제 하락으로 봤을 때는 지지라인 제일 중요한 데가 어디냐면요. 37,100원. 37,100원을 깬다면 밑으로 갈 가능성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37,100원은 최소한 지켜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분봉 차트, 5분봉 차트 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5분봉 차트 지금 짧은 추세, 작은 추세선을 벗겼어요. 벗겼는데 요게 지금 상태에서 약간 눌려야 되거든요. 눌리는데 요 라인 37,500원, 37,500원을 이탈하지 않고 위로 올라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일단 38,000원을 찍고요. 38,000원을 찍고 이게 아마 이렇게 추세선을 그으면 요 추세대 상단일 거예요. 추세대 상단 정도일 거예요. 38,000원 찍고 살짝 눌렸다가 다시 돌파를 하게 된다면 38,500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38,000원을 돌파하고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거든요. 지지하는 모습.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